안녕하세요, 머니하이입니다. 이번에 교보증권에서 특판이 나왔어요. ELB라고 하는데 이 ELB라는 상품이 원금 손실 없이 5.7% 정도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런 상품이 출시가 됐어요. 근데 벌써 듣기만 해도 하기 싫죠? ELB가 <laughs> 뭐야 싶죠? 이 특징이 원금 손실이 없는 특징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쉽고 또 저위험 상품 리스트에 넣을 만큼 공부도 좀 되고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배워두시면은 두고두고 써먹으실 거예요. 예적금 하다가 주식으로 바로 넘어가지 마시고 이런 저위험 상품 중에 하나 연습해보시고 그 다음에 또 포트폴리오 투자해보시고 또 그 다음 주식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단계별로 밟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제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ELB라는 걸 딱 이해하고 투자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뭔지부터 설명하겠습니다. ELB, 영어로 ELB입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이 ELS는 투자하면 안 됩니다. 이건 알아둬야 돼요. ELS 투자하지 마세요. 한 1년 전쯤에 홍콩 ELS 이런 거 투자하지 말라고 영상 찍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홍콩 ELS 얼마 전 난리 났죠. 요즘에 좀 살아나고 있긴 한데 여튼 이런 ELS랑 ELB랑은 아주 다른 상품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원금 손실 없는 ELB로 먼저 접근을 할 거예요. 이제 용어부터 설명을 할게요. ELB가 영어로 Equity Linked Bond 이런 단어예요. 발음이 별로 안 좋죠. 근데 이제 알파벳 하나씩 설명을 하면은 E가 equity란 뜻인데 이 equity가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자본이란 뜻입니다. 여기서는 주식, 뭐 보통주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요. ELB라는 상품을 통해서 주식에 간접적으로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 L은 linked, 연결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equity linked 하면은 아, 주식이랑 연결되어 있는 거구나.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 다음 B는 본드인데 채권이란 뜻이에요. 이 채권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채권 투자, 우리가 영상에서 배웠던 뭐 장외 채권에 투자하자 이거랑은 조금 다른데 어떤 의미냐면 만기가 되면은 원금이랑 이자를 찾는다 이런 개념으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주식이랑 연결된 데에다가 투자를 하고 만기가 되면은 이자랑 같이 받는다 이런 개념이에요. 완전 이해되셨죠? 이거보다 더 쉽게 설명 못해요. 자, 그러면은 ELB 모르는 사람들보다 여러분들은 한 발자국 나아가신 겁니다. 근데 이제 마스터를 해야 되니까 조금 더 봐볼게요. 장점, 단점을 이야기 드릴게요. 저희 대문 영상이죠. 대문 영상에서 설명한 것처럼 장점이랑 단점을 최대한 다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이제 ELB는 뜻만 보셨어도 장점을 알아채셨을 수도 있어요. 이제 주식이랑 연결되어 있는데 만기가 있잖아요. 이렇게 좀 연결되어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손실을 제한할 수 있어요. 우리가 주식에다 투자를 하면은 그냥 이제 뭐 줄줄 오르기도 하고 반대로 줄줄 내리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제 만기가 있고 linked, 결합된 상품이기 때문에 손실을 제한시켜서 만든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만 얘기하면은 와닿지가 않잖아요. 되게 추상적이어서 지난 2월에, 24년 2월에 삼성증권에서 진행했던 ELB 상품을 하나 가져왔어요. 이미지를 보면은 기초자산 부분에 KT라고 써있죠.
우리가 아는 그 KT 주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KT 주식을 가져와서 ELB 상품을 만드는데 그 아래 보면 이때 이 수익률이 최대 4.16% 수익률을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조건 미충족 시 최대 손실률 0%라고 빨갛게 써있죠. 그럼 이제 말씀드렸듯이 원금 손실 리스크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죠. 최대 수익률이 어떻다, 이 얘기는 이 최대 수익률보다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예적금도 그렇죠. 예적금도 특판할 때 뭐 10%다 이러는데 실제로 가입하려고 보면은 뭐 이런저런 조건이 많아가지고 실제로 뭐 3%밖에 안 된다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제 이 상품 같은 경우는 만기 상환한다고 했을 때 수익률이 조건을 충족을 하면은 4.16%를 주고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면은 4.15%를 주겠다. 0.01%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이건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삼성증권에서 판매할 때 나왔던 판매 상품 설명서예요. 자, 그러면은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지금 이제 영상 찍고 있는 게 24년 5월 말이거든요. 만약 2월 달에 KT에 투자를 해가지고 24년 5월까지 이 시간이 지났어요. 이런 ELB라는 걸 통해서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KT 주식에 직접 투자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럼 지금은 5월 30일 기준으로 마이너스 한 5% 정도 손실을 보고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한 방에 이해되셨죠? 아, 이렇게 어떤 손실을 제한해 놨기 때문에 내가 이익을 볼 수 있는 것도 적지만 대신에 손실을 볼 수 있는 게 없어져 있구나. 이제 예시를 통해서 이해하셨죠? 이제 여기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건 이런 거예요. 이 공부용 목적으로 괜찮다고 한 이유가 주식에 그냥 투자하면은 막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에 엄청 일희일비하게 되고 뭐 KT가 뭐 어떤지 뭐 이런 걸 찾아보기보다는 아, 오늘 5% 올랐네, 아, 오늘 5% 내렸네, 이런 것만 신경 쓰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좀 손실 제한해 놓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공부를 할 때 아, KT가 어떤 회사고 근데 뭐 내가 어떤 판단을 해서 투자를 해본 건데 내가 초보니까 뭔가 아이디어가 틀렸을 때 손실이 와장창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손실 제한되어 있고, 그러니까 연습해보기가 좋은 거죠, 한마디로. 그럼 여기서 장점들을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손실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금 손실이 없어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원금 손실이 없습니다. 세 번째, 만기 수익률도 0.01% 차이긴 하지만 확실한 편입니다. 네 번째, 주식에 대해서 간접 투자 경험을 쌓으실 수가 있어요. 딱 저위험 상품으로 괜찮죠? 제가 매달 저위험 상품 리뷰하잖아요. 그럼 이제 단점도 말씀드릴게요. 단점은 당연히 들어야겠죠. 근데 완벽한 상품 같지만 그렇진 않아요. 단점 중에 큰 건 중도 해지를 하면은 원금 손실 가능성이 매우 커져요. 설명하기가 좀 복잡하긴 한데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투자를 할 때 뭐 1년 만기다, 혹은 뭐 1년 6개월 만기다, 뭐 3년 만기다, 이런 만기를 딱 확인을 하고 그동안 절대 쓸 일 없는 돈만 넣는다, 이 개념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중도에 찾으면은 막 10% 손해고 뭐 아니면 뭐 30% 손해고 이런 거 손해를 따지기 전에 난 연습할 거고 뭐 그동안 뭐 쓸 일 없는 돈으로 이렇게 접근을 할게요. 하여튼 뭐 중간에 쓸 돈인데 여기다 넣었다 이러면은 아주 슬플 거예요. 그냥 안 넣는 거예요. 그냥 약속이에요 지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점은 이런 ELB 같은 상품이 요즘 같은 시기에 주식도 막 올랐다가 엄청 이제 꼬꾸라지고, 그다음 뭐 채권이나 이런 것도 좀 불확실하고 경기 침체 막 이런 막 위기가 어떻다 막 이런 시기에 좀 유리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들, 관심 있는 분들이 막 이렇게 ELB를 찾아다녀요. 그래서 선착순으로 되어 있어요. 증권사에서도 이런 상품들을 막 무제한으로 막 찍어낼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선착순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키움증권에서 5%짜리 ELB 특판을 한 적이 있는데 일주일도 안 돼서 완판됐어요. 관심을 좀 가져두셔야 된다. 그리고 또 이거는 저희가 운영하는 안지향 블로그에도 보일 때마다 하나씩 리뷰를 해놓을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점은 이런 데 넣지 마세요. ISA 계좌 같은데. 그러니까 만기가 정해져 있는 어떤 절세 계좌 이런 곳에다가는 넣지 않는 거예요. 그런 계좌에다가는 ELB, ELS, 뭐 DLB, DLS 만기가 있는 파생 상품은 안 넣었으면 좋겠어요. 왜 그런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이것도 예를 들어 먼저 들어볼게요. ISA 계좌는 만기가 있잖아요. 물론 이제 제가 설명드릴 때 만기 연장을 쭉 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보통의 그냥 일반적인 분들이라고 하면 한 3년 정도 투자했으면은 뭐 돈 쓸 일이 좀 있을 거예요. 뭐 아파트를 매수한다든지 뭐 애를 키운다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만기 연장을 못한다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ISA 만기는 한 2년 정도 남았어요. 1년 정도 투자를 한 거죠. 그랬는데 이제 머니하이 얘기를 듣고 3년 만기짜리 뭐 ELB나 ELS 파생상품에 투자를 했어요. 이렇게 투자를 하고 나니까 어떤 선택지가 생기냐면 나중에 ISA 계좌 딱 만기됐어요. ELB는 아직 만기가 안 됐잖아요. 그럼 이제 이자를 아직 수령을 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내가 돈을 써야 되면은 ELB를 중도 환매를 해야 돼요. 아까 얘기했죠. 단점 중에 하나가 중도에 해지하면 원금 손실이 될 수 있어요. 그럼 기다렸다가 절세 혜택을 받을 건지 결정을 해야 돼요. 중도 환매하고 ISA 계좌 맞춰가지고 절세 혜택을 받을 건지, 혹은 이제 반대로 이제 세금을 내더라도 그냥 이제 ELB를 유지하고 요거 뭐 ISA 계좌 이런 거 만기가 끝나고 나서 이자를 받을지 뭐 이런 선택을 막 복잡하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ISA 계좌 연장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큰 문제는 없겠지만 나중에 곤란해질 수 있으니까, 만기가 매칭이 안 돼가지고 곤란해질 수 있으니까 이건 꼭 알아두셔야 돼요. 이제 아마 하나만 더 얘기를 드리면은 ELB 상품이 원금 손실이 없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엄밀히 얘기하면은 뭐 예금 같은데 1억 원 투자했다. 그래서 뭐 5% 정도 이자를 받는다. 그러면 500만 원이 나오겠죠? 세금 이제 생각 안 하고 했을 때.
근데 ELB에 투자했는데 이런 지금 이제 예시로 들었던 KT를 기초자산으로 해가지고 충족 못했을 때 어떻다 이렇게 조건을 봤는데 충족을 못했을 때는 이자는 안 드립니다, 이런 상품이 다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1억 원 투자를 했다. 근데 조건 충족을 못해가지고 만기가 됐을 때 1억 원만 받았다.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예금이랑 비교했을 때 예금은 어쨌든 뭐 5% 정도 이자를 받았는데 ELB는 이제 수익률을 뭐 6%, 7% 좀 높게 기대할 수 있었는데 조건을 충족을 못 해가지고 이자를 못 받았다. 이런 이자 손실의 리스크가 있는 거죠. 근데 요거는 이 상품들마다 이 설명이 좀 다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실 필요는 있어요. 이렇게 설명드리면 여러분들이 ELB 투자를 할 때 뭐 알아야 되는 점들은 대부분 아시는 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뭐 마지막으로 덧붙이자면은 증권사에서 이거 ELB 어떻게 찾냐 이러실 거잖아요. 분명 이거 클릭을 어디서 해야 돼요? <laughs> 이렇게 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선착순이랑 막 마음도 급하고. 보통은 PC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증권사 뭐 보안 프로그램 이런 것도 깔아두시고 그다음 뭐 로그인도 한번 해보시고 한 다음에 증권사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은 금융상품 메뉴에 들어가서 뭐 ELS, DLS 되어 있는 부분에서 손실이 없는 걸 찾아주세요 하고 필터를 걸면은 ELB, DLB 이런 상품들이 나와요. 그리고 얘네들은 삼성증권에서 판매하는 거랑 키움증권에서 판매하는 거랑 뭐 NH에서 판매하는 거랑 다 달라요. 왜냐하면 그 상품이기 때문에 그 증권사에서 어떻게 잘라가지고 상품을 구성한 다음에 내놓는 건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요 정도까지 알면 진짜 알려드리고 다 알려드린 것 같아요. 완전 이거 뭐 유튜브에서 막 알기 힘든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 안 하거든요. 다 10배 얘기만 하지. 네, 그럼 다음 달부터는 ELB나 DLB 같은 상품들, 원금 손실이 없는 상품도 저위험 상품 리뷰할 때 포함시켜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또 저희 블로그에도 이거 글을 써놨으니까 한번 참고해보세요.